그러게 왜 그래? 이상해 왜 저래.
찍지 말아줘 너무.
야 아란아 이따 빨리 해. 윤민주야 소리 질러.
윤민주! 아, 나 눈물 났어. 아 너무.
그래 윤민주 지금 이때 소리 진짜 겁나 큰데 왜 왜 저음만 하면 기어 들어가냐고.
그니까요.
어?
아니.
왜 저음만 하면 딴 걸로 들어가냐고.
아니 여기가 진짜 아프다니까. 아 여기 귀를 박았다고.
알았어. 봐봐 너도 지금 소리 크잖아.
저요?
어 너. 너 노래 부르면은 립싱크하는 것 같아. 내가 내가 여기서 들으면은. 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미지 관리하겠네.
아 저예요. 저, 저예요.
아니, 여기 저희,
안, 안녕하세요. 안녕. 새 멤버분 소개해드리고.
소개해드릴게요.
가훤님.
도망가지고
저, 저희의 맏언니 새로운 신. 아 맏언니가 아니시네?
고개를 들어주세요.
아, 우리 가훤님.
나 예쁘게 찍어줄게 그럼.
약간 좀 앨리스의 나라 온 것 같아.
아, 네, 너무 좁아요.
안녕하세요.
스무 살이고요.
소개해주세요.
포지션은 보컬 랩이고요.
네, 해주고 있고요.
가훤님입니다.
와, 뭐 하는 짓이야 이게?
대리. 유튜브.
아니 여기 앞에서 뭐 하는 짓이야? 방에 가서 하든가.
사, 소개시켜드려요.
바람꽃.
새로 오신 팀들입니다.
어, 나 유튜브 탄 거야?
네, 유튜브.
저 지금 방송 탄 거죠?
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바람꽃 최고도라의 한지훈입니다.
아, 이거 미스코리아네요.
안녕하세요.
죄송합니다.
누구야? 누가 이거 데리고 왔어?
저 아니, 저, 저도 끌려왔는데,
이리저리 부딪혀봐도 관심도 없는 넌 예쁘고 참 예쁘다.
이거 뭐 표정을
아, 왜 다 달라?
아, 안 맞는데? 쓰러졌어.
지금부터 나 여기도 젓가락이 있으시네, 언니처럼. 어디? 막내. 아, 젓가락이. 저분 나보다 더 많으신 것 같아. 올해 언니가 제일 말랐거든? 언니 진짜 심각해.
뭐야, 다리. 아니 얘가 언니가 나보고
왜?
뭐야 이 다리.
아, 다시 하자. 아,
뭐야 이 다.
저 이렇게
별 테스트를 다 하시네.
번호랑 이름이랑 보내주세요. 아, 네.
저 잠바 좀 입. 아니 그냥 찍으세요.
엥?
대박이야, 이거 아이폰이 화질이 좋다. 제 폰은 아이폰 짝퉁이라고. 근데 핸드폰 화질은 진짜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가세요.
계세요.
안녕히 나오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아, 찍지 말라고. 나도 현타 왔어. 나 이제 학교 못 가.
왜?
그냥 학교 별로 안 가고 싶은걸?
아란아 인사해줘.
안녕.
안녕.